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여학생들에게 꾸준한 수요가 있어 왔고 최근에는 남학생들도 조금씩 지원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간호학과에 대해 분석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간호학과라 하면 사실 작은 병원만 가도 간호사님들을 자주 마주할 수 있기 때문에 간호라면 잘 안다고 생각하고 비교과나 면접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간호의 성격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해야 입시에서든 향후 실무에서든 여러분에게 좋을 것이기도 하고 이에 대한 내용을 오늘 다루었으니 간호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께서는 오늘 이 콘텐츠를 통해 정보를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콘텐츠의 메인 키워드이자 단일 키워드인 간호 키워드를 포함한 대학 전공 모음입니다. 그렇지만 타 전공들처럼 간호라는 단어에 이것저것 붙은 모집 단위명은 따로 없고 간호학과, 간호학부, 간호대학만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간호학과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4년제 종합대학이 간호학과든 전문대학 소속이 간호학과든 2024년 현재를 기준으로 간호학과는 모두 4년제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간호란 무엇인지에 대해 먼저 살펴보자면 대한간호협회에서는 간호란 모든 개인, 가정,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건강의 회복, 질병의 예방, 건강의 유지와 그 증진에 필요한 지식, 기력, 의지와 자원을 갖추도록 직접 도와주는 활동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간호의 정의에 대해 먼저 이야기한 이유는 의과대학 또는 약학대학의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간호학과에 지원해버리는 케이스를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1, 2학년 때는 의대 입시 등 의치한약수 메디컬을 준비하다 성적 하락 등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생활기록부를 간호 쪽으로 맞춰보려고 하는데 간호의 성격을 잘 파악하지 못했다든지, 두 번째로 심지어는 고3 입시 지원 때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 현실을 깨닫고 부랴부랴 대안을 찾던 중 얼추 생명과학이니까 비슷하겠지 식으로 메디컬에 간호학과의 생명과학 등 온갖 학과를 다 쓰든지 학생들의 사례는 다양합니다. 의학이나 간호학이나 물론 사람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목적은 같이 하고 있으며 간호학과에 입학하고 나면 해부학, 병리학, 약리학 등 다양한 분야를 배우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간호는 사람의 건강한 삶, 즉 웰빙을 위한 것으로 질병 그 자체나 치료 약물 등에 집중하기보다 사람에 좀 더 포커스를 둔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즉 의사는 치료, 간호사는 돌봄이 전문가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전공을 노리고 준비했든 간에 질병의 발생 원리, 기전 및 치료, 약물의 특성, 인체의 구조 및 기능에 대해 최선을 다해 탐구해 둔 것은 간호학과를 비롯한 관련 학과에 진학할 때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간호학과 의학의 차이점에 대해 인지하지 못한 채 질병 자체에 대한 연구 의지 및 관심만 표현한 생활기록부 및 면접은 적어도 간호학과의 전공 적합성과는 거리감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간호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간호학과 진학 후의 여러 진로 중 임상 현장이 간호사라면 아무튼 이처럼 환자를 늘 세심하고 기민하게 예의주시하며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그 이유는 무엇일지 어떤 처치를 해야 할지 판단하기 위한 일련의 과정을 위해 관찰력, 순발력, 판단력, 의사소통 능력이 중요합니다. 간호가 돌봄과 가까운 영역이라 그런지 봉사정신이 투철하다, 남을 돌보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다, 이타적이다는 특성만을 생활기록부에서 강조하려 하거나 적극적으로 어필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간호를 위해서는 이타성 외에도 여러 역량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간호 역시 기본적으로 아픈 환자와 가장 밀접하게 맞닿아 있으며 임상 현장 간호사라면 더더욱 그러한 만큼 간호과학을 위한 기본적인 전문성을 함양해야 한다는 점도 잊으셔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간호학과 입결의 경우 2023학년도 간호학과 분석 Contents를 통해 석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상위권 대학의 경우 전체 대학 모집 단위 중에서 간호학과의 입결은 오히려 하단에 위치하지만 네임밸류가 낮은 대학일수록 전체 모집 단위 중 거의 최상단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말씀해드리자면 자대병원이 파워가 센 대학에 소속된 간호학과의 입결이 높고요. 간혹 성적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아서 수도권 종합대학 간호학과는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지만 수도권 전문대학 간호학과는 갈 수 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해당 지방 내에서는 어느 정도 입지가 있는 대학들이 간호학과 입결이 더 낮은 경우도 있으니 간호학과 진학이 꿈이라면 이러한 대학들을 잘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전문대학이나 일부 종합대학이나 학생부 교과성적 반영 방식을 보시면 3학년 1학기까지 성적만 반영하는 식이 아니라 특정 상위학기만 반영하는 식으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지원대학 리스트를 추려보신 이후 직접 학생부 교과성적 계산 방식과 산출 환산 점수 그리고 이전 입결까지 모두 참고해 보셔야겠습니다. 2024학년도 입결은 해당 전형에서의 2024학년도 합격자 내신이 1.0x였다고 할지라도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이 독특한 것이 결과일 수 있기 때문에 정량적인 내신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자연계열이 아니라 인문계열 학생들을 독립적으로 모집한다든가 자연계열이 아닌 공통계열로 간호 관련 모집 단위를 분리해둔 학교는 인서울 대학 중에서는 서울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이화여자대학교, 중앙대학교가 있으며 인서울이 아닌 대학 중에서는 대전대학교, 대진대학교, 중부대학교가 있다는 점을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에 앞서 간호학과 지원, 더 나아가 간호 업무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간호에 대한 전문성도 당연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이와 관련하여 전문간호사 제도 및 분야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전문간호사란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증하는 전문간호사 자격을 가진 간호사를 의미합니다. 전문간호사의 분야에는 13가지가 있는데 전문간호사가 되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의 전문간호사 교육기관에서 2년 이상 교육을 받고 해당 분야에서 3년 이상 간호사로 근무해야 합니다. 전문 간호사의 분야에는 대한간호협회 홈페이지를 기준으로 가정전문간호사, 감염관리 전문간호사, 노인 전문간호사, 마취 전문간호사, 보건 전문간호사, 산업 전문간호사, 응급 전문간호사, 정신 전문간호사, 종양 전문간호사, 중환자 전문간호사, 호스피스 전문간호사, 아동 전문간호사, 임상 전문간호사가 있습니다. 전문간호사 옆 괄호에 붙은 숫자는 해당 분야의 전문간호사 교육기관이 설치된 숫자이며 아동 전문간호사, 응급 전문간호사처럼 설치된 교육기관이 수가 적은 경우라면 더더욱 지원 당위성으로 이를 녹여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한간호협회 홈페이지 상으로 보건전문간호사에 대한 설명이 있기는 한데 전문간호사 교육기관 현황에서는 보건전문간호사가 없다는 점도 일단 알려드립니다. 13가지 분야에 대해 모두 설명해드리기는 어려우니 이 팀장이 위에 첨부한 대한간호협회 홈페이지 링크를 참고하시고 몇 가지에 대해서만 짚어보자면 우선 가정전문간호사는 환자의 집에 방문하여 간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간호사입니다. 거동이 불편하여 병원에 혼자 힘으로 오시기 어려운 노인 장애인들이 특히 가정간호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습니다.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는 이름 그대로 감염 발생을 예방하고 발생 시 전파 경로는 어떠하며 이를 어떻게 차단할 것인지에 대한 자문을 제공합니다. 주로 병원에서 환자 및 의료진, 의료기관에 소속된 모든 근로자, 보호자 모두를 포함해 발생할 수 있는 감염 관련 위험 문제를 체크하고 파악하는 의료기관 내 감염 관리를 담당하지만 코로나19와 같이 감염병 재난이 발생하면 이를 어떻게 감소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지역사회 업무도 담당합니다. 산업전문 간호사의 경우 산업 현장에서 근로자의 건강, 위생 관리를 담당하는 간호사로 특정 산업군 종사자에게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직업병의 예방부터 치료, 위험한 작업 환경에 놓인 작업자들을 보호할 방안 모색, 근로자들을 위한 보건 관련 교육 마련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노동자의 권리, 건강 증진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산업 전문 간호사 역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정신 전문 간호사, 응급 전문 간호사 등은 이름만 들어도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 분야에 특화된 간호사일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것이고, 특히 주변인이 암으로 인해 보건 관련 계열을 희망하게 된 학생들이 많은데 종양 전문 간호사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입니다. 꼭 이 팀장이 말씀해드린 13가지 전문 간호사 분야로 진로 목표를 정할 필요는 당연히 없습니다. 여러분만의 목표를 가지고 생활기록부를 열심히 꾸려나가는 학생들께서는 이를 활용하여 탐구의 깊이를 더한다면 금상첨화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간호학에는 관심이 있는데 어느 분야로 관심을 특화할지 모르겠다면 이러한 전문간호사 제도도 있구나 하는 것을 참고하시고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면 꼭 전문간호사가 되겠다는 목표가 아니더라도 해당 분야를 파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통 취업을 위해 큰 생각 없이 입시 처리되어 간호학과에 진학하는 학생들이나 간호학과에 사명감을 가지고 들어왔지만 실제 현실에 부딪혀 힘들어하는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간호학과 졸업 후의 다양한 진로에 대해 석소장님께서 2023학년도 간호학과 분석 Contents를 통해 자세히 다루어 주셨으니 어떤 연유로 간호학과를 쓰려는 학생이든 해당 콘텐츠만큼은 꼭 읽어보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간호학과를 지망하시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